네, 안녕하세요. 이천이십사 년 이월 이십일일 수요일이고요. 여기는 제주도 금능이에요. 바다가 보이는 것은 아니고 이큐스테이라고 하는 아주 멋진 글램핑도 할 수 있는 아, 그런 호텔인데 아주 가성비 진짜 완전 추천하는 그런 숙소예요. 네, 날이 이렇게 좀 흐려요. 네, 저도 막 이렇게 막 뽀송뽀송한 파란 하늘 보여드리고 싶은데 날씨가 이러네요. 하지만 우리는 only one day잖아요. 이십사 시간만 재밌게 살면 되는데 오늘 날씨 불평할 수 있는 것 자체가 불가능하죠. 왜냐하면 우리는 우리가 가진 게 전부라고 생각하고 그 안에서 충분히 행복해야 되거든요. 네, 저는요 정말로 그냥 이 뭔가 공기가 맛있는 것 같아요. 제주도에서 깨끗한 공기 많이 마시고, 어, 오늘도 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을 만나게 될까요? 어, 제주도에서 저 북콘서트 있는 거 아시죠? 네, 제 블로그 들어오시면 되는데, 네, 네이버 블로그에 모디아노 구십구가 아이디입니다. <laughs> 그러면은 뭐 이제 제주도에서 많은 사람들을 만나면서 얼마나 많은 이야기를 내가 들려드릴지 기대해 주세요. 오늘도 저에게는 정말 충분하고 행복한 하루입니다. 여러분들도 저만큼 행복하셔야 돼요. 이미 좋은 하루입니다.